감염시키다라는 얘기예요. 어디 안에다가 영향을 끼치는 거니까. 그래서 infection 하면은 전염병이고 infectious 이러면 전염성이 강한 이런 얘기죠. 하다못해 communicable 해도 전달력이 있는 해서 이게 전염성이 강한 이런 뜻이고요. 커뮤니케이션에서 나왔다. Contagious다 이런 얘기도 있겠고 태지, 태지, 서태지는 전염성이 강한 음악을 하셨다. Contiguous 하면은 이건 뭐예요? 약간 인접한이라는 뜻이죠. 티규, 동티규 뭐 이렇게. 자, adjacent 해가지고 제 옆에 있어요 해가지고 이것도 또는 adjoining 해가지고 어디에 인접하는 이런 뜻으로 쓰이죠. 요거는 다 인접하는 요거고 요거는 감염이 강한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뭐 catching이라는 말도 나는데 그렇죠. 그것도 전염성이 강한 이런 말도 가능합니다. 자, 연금이라고 하는데 이제 pend가 매달리는 느낌이잖아. 하다못해 우리가 이제 pending 하면은 약간 결정이 아직 안 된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런 계획이 아직 없는데요 해가지고 up in the air, up in the air 이런 거. 아직 그런 결정이 없다 이거지. 매달려 있으니까. 그 매달려서 사는 게 연금 매달려서 살잖아, 우리가 이제 나이 먹으면. 그래서 펜션이 바로 그런 보조금, allowance, 그죠? 허락된 범위의 돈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Justify, 정당화하다라는 얘기겠죠. 정당화를 입증하다. 자, vindicate 같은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거기 여기 책에 나온 거. Convince에서 나온 거거든. 그래서 vindi 말로 상대방에게 확신을 주는 거죠. 그래서 vindicate 해가지고 정당함을 입증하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umptuous. 이거 좀 좋습니다. 이거 좀 사치스러운 거죠. Sumptuary 이러면은 비용을 좀 줄이리 이런 느낌이야. 비용을 줄이리, sumptuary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sum 이렇게 쓴 다음에 tuous 이렇게 쓰면은 사치스러운 이라는 뜻이고 이건 사치를 규제하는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다. 자, extravagant 이런 거 있죠. 뭐 바자에서 많이 사갔다. 이것도 사치스러운 거죠. 내 비시카드 써라. 이거 쓰면 안 돼. Lavish 하면은 유혹하다야. 빼앗는 느낌이기 때문에 lavish, 유혹하다 이런 식으로 쓰인다. 라라라 이거는. 그 다음에 insomnia, 잠이 안 와요. 뭐 이런 얘기겠고. 앞으로 알수록 점점 심오해지잖아. 그죠? 여기다 pro P를 쓰면 안 돼. Pound 하면은 주장하다가 되지. 근데 profound 하면은 우리가 단어를 공부하면 할수록, 영어를 공부하면 할수록 되게 심오해지더라. 뭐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됐고, 뭐 애를 태우고 속을 태우리 이런 말도 있죠. 거기 보시면 esoteric 하면은 이것도 되게 어려운 거고. 근데 이거 쓰면 쉬운 거예요. Exoteric 하면. OX 퀴즈니까 이건 간단한 이런 느낌이 되겠고. 위에 거는 되게 어려운 거예요. 애를 태우고 속을 태우리 해서 어려운 거고 이건 쉬운 이런 뜻으로 쓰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helter다 해가지고 shelter 안 보이네요. 그죠? 쉼터다 이렇게 피난처. Haven이라고 하죠. Asylum이라든지. Asylum 이것도 뭐 political asylum 하면 정치적인 망명지 이런 얘기를 하고. 하다가 tax를 쓴 다음에 tax가 이거잖아요. Tax. 그 다음에 haven 이러면은 tax haven 하면 뭐야, 탈세지, 탈세지. 어쨌든 이것도 피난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진정한 그쵸? 뭐 sanctuary 이런 신성 불가침한 장소를 sanctuary라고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exact가 여러분 정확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강요하다는 뜻이 있어요. 행동을 바깥으로 빼는 거. 그래서 강요하는 것은 이런 느낌이죠. 힘든 거죠. 그리고 고된 일을 막 시키는 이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엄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exacting이. 자, 그래서 이제 exact가 정확한이기 때문에 exactitude 하면은 정확성 이런 뜻이잖아. exactitude는. 그 다음에 이제 exaction 이렇게 써버리면은 이건 강요가 돼요. 강요. 물론 exact를 쓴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ness 이렇게 써버리면은 이건 정확성이 됩니다만 exaction 하면 시원하게 강요한다 뭐 이런 느낌 되거든요. 강요. 자, 아무튼 요것도 강요하다인데 이건 좀 더 좀 질이 안 좋죠. 그냥 불법 행위를 강요한다는 거죠. TORT는 불법 행위니까 이게 일반적인 강요하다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exacting 하면은 매우 힘든 일을 자꾸 요구하는, 그래서 가혹한 이런 뜻으로도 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서 뛰어 막 이런 거 강요하는 거죠. 어서 뛰어라고 강요한다는 둥. 그래서 어서 뛰어 이런 식으로. sever가 자르다잖아 너. 그지? 너 지우개 세빈다 너. 그러면 너 손 세빈다. 자른다인데 거기서 sever이 나오죠. 이빨을 자른다 이러면 되게 뭐예요? 와, 가혹하다. 이빨 자르는 거. 임플란트 하려면 비싼데. Superstition 그죠? 미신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꽉 막혔다 사방이. 이 세상에 다리가 꽉 막혀가지고 말이야. 꽉 막혔어. 그래서 quagmire 이런 것도 사방이 꽌다리처럼 꽉 낀 다리처럼 꽌다리 이런 것처럼 시련 내지는 교착 상태가 될 수 있다. 딜레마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좋아요. Blight 이런 거 되겠죠. 빛이 퍼졌으니까. 그 다음에 또 보니까 announce 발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magniloquent, magnify가 확대시키는 건데 loqu가 말이잖아요. 그래서 말을 과장해서 하는 이런 뜻이 되겠죠. Magniloquent 이렇게 pompous, bombastic, 두두두, bombastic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disappoint, 실망시키다, 낙담시키다. 아, 우리가 may라는 조동사는 우리가 추측과 가능과 허락을 나타내는데 추측, 가능, 허락. dismay 하면 낙담시키는 거죠. 왜? 추측과 가능이 사라졌으니까. 이게 바로 disappoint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얘기죠. 자, 뭐 신봉선의 키 큰 사마귀다 해가지고 wart가 사마귀인데요. 미안합니다, 신봉선님. 신봉선의 키 큰 사마귀다. 근데 튼튼해 보이잖아요. 우리 봉선님은 네, 사랑하는 님인데. 자, 신봉자, 신봉선의 아들 같기도 하고. <laughs> 신봉자라는 뜻도 있고요. 이게 튼튼한이라는 뜻도 있고 용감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STAL을 쓴 다음에 WART를 써서 stalwart 하면은 신봉선의 큰 사마귀다. 뭐 이렇게 stalwart, strong 하잖아. 튼튼한, 용감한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것은 두 가지가 합성된 거예요. 이 stall이라는 것은 마구간 또는 매점인데 마구간이라는 것은 튼튼해야 되잖아요. 키가 큰 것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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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있는 거예요. 사방이 벽입니다. 여기다 wall 하면은 벽이죠. 그래서 STA가 여기서 나왔고, 그쵸? wall이 여기서 나왔어요. L은요? 여기 도치. <laughs> 이렇게 해도 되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메라를 대신할 수 있는 나의 진정한 친구는 카메라를 빌려줄 수 있어, 그지? 카메라를 com, 원래는 comrade에서 나오고 동료를 com, com을 써서 rade를 쓰는데, 어이씨, comrade를 쓰는데 카메라 대리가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우정이다. 그래서 이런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comrade는 이렇게 쓰면 돼요. com 이렇게 쓰고 rade 이게 이제 친구, 우정 뭐 이런 뜻으로 쓰니까 여기서는 카메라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이렇게 쓰고 대리 이렇게 써가지고 우정이다. Friendship. Comrade끼리 카메라를 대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다시 한번 다시 뭐라 그랬어요? 아, 이 기타 조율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카메라를 대리해주는 친구, 카메라 대리, comrade. 나의 친구는 comrade. 카메라를 대리해주는 친구. 아, 이제 그만합시다. 이거 뭐 조율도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laughs> 자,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 bar. 뭐, 법정도 되죠. 근데 금지하다도 됩니다. 법정 출두하면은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죠? 막따끔하다. 가처분 신청하고. 자, 됐고요. Fracas다. 이 fray가 깨는 거잖아. fray가 깨는 거. 그래서 너와 나의 사이가 깨졌다 할 때도 fray를 써도 싸움인 거야. 아, 이거 좀 설명해 줘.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이제 le라는 것은 s를 붙이면 특히 찌꺼기가 돼요. leave에서 나온 거거든. 26을 4로 나누면 4, 6, 24니까 2가 남잖아. 이게 나머지야. 뭐 앙금이 남았다 해가지고 밀고 당길래 해서 melee가 이게 싸움이거든. 서로 간에 의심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얘기 하자. WR은 비틀어 버리는 거고 앵글은 각이니까 서로 간에 각이 좀 비틀어진 거죠. 그래서 웬 여자가 나한테 와가지고 비켜 막 이러고. 이건 내가 만든 얘기야. 10여 년 전에. ICK는 흔들거리는 곳이다. 아이스 스케이트장에서. 자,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지. 야, 나 까불지 마. 이 새끼. 나 김태형이야. 나 외노야. 깝칠래 자꾸. 뭐 이러니까 그 여성분이 자, 너 이 새끼 해골을 쏙 빼버린다. 그래서 해골. 어? 스파링 할 때 스파링도 이것도 싸움이지만 spat 이렇게도 싸움이거든요. 너 출입국 관리소에다 너 외국인 노동자 불어버릴 거야. 막 이지랄하고. 그래서 막 장난 아니게 싸우는 거죠. 밀고 당길래 하면서 melee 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열받아서 카스병 깨는 겁니다. <laughs> 별로 안 좋고요. Fray가 깨는 거고 펜은 떨어지는 거야. 서로 간의 관계가 떨어졌다. 그래서 fray도 싸움이고 왜 아빠만 프라이 줘요? 계란 후라이를. Affray 이것도 이제 여러분 그렇죠? 이것도 싸움이죠. 이거 쓰면 안 돼요. D를 써서 fray를 쓰면은 defray the cost 하면은 비용을 지불하다 이런 의미로 씁니다. 비용을 지불하다 이렇게 defray는 지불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ntend는 의도하다, 작정하다, 시너지 효과라고 하잖아요. 함께 같은 에너지, same과 에너지에서 났다. 시너지가 되는 거고. Price는 알리는 거고요. 알리는 거. 가격, price, 가격 같은 거 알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price는 알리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appraise 하면 칭찬하는 느낌의 praise가 나왔잖아. 그래서 이게 평가하다. praise가 나와가지고 이건 평가하다 이런 쪽으로 가요. 사전에 보면 복잡하게 나오는데 appraise는 평가하다. 이거는 알리다 이렇게 가는 것이 가장 깔끔하다. 자, 됐습니다.
Ludicrous다. 이건 앞뒤가 바뀌었다 이거지. 그래서 preposterous와 같은 pre는 앞이고 post는 뒤잖아요. 그 앞과 뒤가 틀어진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ludicrous라고 합니다. 터무니없는, 말이 안 되는 이런. Ludic 하면 안 되죠. 이거 놀기 좋아하는 이런 뜻이고. Lude가 play거든. Interlude 간주곡, 뭐 prelude 전주곡 이런 것처럼. 자, incarnate가 이제 그죠, 구체화시키는 거잖아. 어? 카니발에서 고기 뜯어 먹듯이 incarnate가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죠? 여기 대해서 carnal desire가 욕정이거든. 인간의 신체적인 욕망이다, 그지? 그래서 in 이렇게 쓴 다음에 carnate 이렇게 써버리면은 자, 이게 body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게 embody가 되는 거야. embody. 어? 구체화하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다 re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reincarnate의 명사형이 돼서 reincarnation, 다시 구체화시키는, 환생한다 이거죠. 어? 다시 육체를 부여하다, 환생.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impromptu, 즉흥적인 거. Impromptu. Prompt가 원래 시키는 거거든. Prompt가. Prompt 대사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배우가 까먹으면 대사를. 그래서 시키지 않아도 잘해요. 즉흥적으로. 이렇게 암기하는 게 좋아. 즉흥적으로. Impromptu. To는 약간 라틴어 부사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중요한 거 아니고요. 거의 없어요. 이거밖에. 그 다음에 힌지. 이게 원래 그 달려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 문에 보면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이렇게 문에 이렇게 문이 있으면 이렇게 경첩 있잖아요. 이렇게 하얀 쥐새끼가 찌찌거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문 열 때 찌찌거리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걸 갖다 힌지라고 하는 거예요. 힌지는 경첩, 이렇게 경첩. 또는 이게 달려있다, 매달려있다 이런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하얀 새끼 쥐가 매달려있다. 그래서 hinge on 이렇게 해서 달려있다. Depend on 이거와 같은 거예요. Demean은 가치를 떨구는 거지만 demeanor는 태도가 되죠. 왜냐면 demean, you should demean yourself like a man 하면 너 남자처럼 처신해야 돼. Demean이 처신하다라는 뜻도 있고 demean이 가치를 떨구다라는 뜻도 돼. You should not demean yourself 하면 네 스스로의 가치를 떨고서는 안 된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자, 천문학적으로 엄청나다 이거야. Astronomical 이런 거. 대단하다 이 숫자가. 그 다음에 cite 인용하다. 물론 incite 하면 선동하는 거죠. Instigate와 같이 이거는 선동하다 이런 얘기가 있죠. Instigate는 뭐 이렇게 쓰면 I 쓰고 st 이렇게 쓴 다음에 gate, instigate 하면 이게 선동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Rift, rive가 자르다잖아. 강은 river인데 여기다가 R을 붙이면 강이잖아. 강은 바다를 자른 거거든. 그 잘라진 것이 rift가 되는 거예요. 갈라진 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gloomy 우울하다, enigma. 그죠? Conundrum이라고 하죠. Conundrum. 아, 여기 하나만 더 해줄게. 이게 chasm이라는 것도 있어. Chasm 부분, 갈라진 틈이라고 그래. 뭐 crevasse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단어가 있어요. 뭐 fissure도 있고 뭐 하자면 끝도 없어요. Fissure. Pressure가 아니라 살짝 fissure 했다. 갈라진 틈이 생긴다. 뭐 이런 거죠. 자, enigma는 conundrum 해가지고 코난이 드럼을 치는 것은 수수께끼 같은 일이다. 스핑크스와 같다. 이거 스핑크스라고 하죠. 스핑크스라든지. 자, 이거를 갖다 enigma라고 해가지고 night에서 빼내는 거, 그죠? 어두움 속에서 아기를 내버렸다 이거지. 미노스 왕의 아들이 미노타우루스가 거의 괴물처럼 생겼단 말이야. 3.4kg로 태어난 게 아니라 34kg로 태어나고 아기를 big baby를 large baby를 labyrinth 이거죠. 미로죠. Labyrinth. 그래서 이게 labyrinthine 하면 복잡한 이고 maze가 이제 미로와 같은 거죠. 그래서 amaze 하면 놀라게 하는 이런 느낌 되는 거죠. 응?
Transpire, 냄새 등을 발하다라는 뜻이 되거든, 원래. 근데 비밀을 누설하다도 돼요. 그죠? 스물스물 바깥으로 나간다 이거죠. 냄새 등을 발하다 이런 얘기인데 원래. 내가 뭘 했어? 관습 지키자고 그랬잖아. 모델과 regular가 되고 standard가 될 수 있는 게 mores라고 하는 거야. 개인적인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WANT는 원하다 내지는 부족이잖아. 부족하니까 원하잖아. 원하다, 원하는 것만 하다 보면 개인의 습관이 형성돼. 동글동글하죠? 이건 개인의 습관이 되는 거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prey, 그 먹잇감이 되는 거고, 커튼을 쳐가지고 방을 줄이는 거죠. <laughs> 여긴 내 방, 이건 네 방 해라. 원룸을 갖다가. Curtail. 개꼬리를 자르는 거죠. 커가 똥개고 이건 꼬리니까 개꼬리 잘랐다. 단축시켰다. 자, fluent, 흘러가듯이 말을 유창하게 하는 거고. 자, nomad다. 이게 뭐야? 미치지 않았다 이거지. <laughs> 유목민은 미치지 않았다. <laughs> 돌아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미치지 않았다. 원래 이게 이름이란 뜻이거든. NOM. 왜 규범에서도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마음대로 돌아다닌다 이거죠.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거. 그래서 nomad. 그지? 자, nomad, nomad. 미치지 않은 유목민이구나. 그죠? Nom. 자, 그 다음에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그치? 돌연히 이런 얘기고. Antibody 항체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질병을 microbe라고 하거든요. 우리의 신체로 들어오는 microbe 해가지고, 자, microbe 해가지고 이게 질병이잖아요. 세균이 들어갔을 때 우리 신체를 막아주는 것이 뭐냐면 antibody라고 할 수 있죠. 항체. 이 항체를 만들어주는 원인 물질을 항원 할 때는 antigen이라고 하고. 그렇죠. 이게 항체가 좀 부족하면은 항생제를 먹죠. 그래서 antibiotics 이러면 antibiotics 이렇게 써서 이게 항생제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자, uninteresting 하면 재미가 없는 거거든. 근데 disinterested 하면 약간 사심이 없는, 객관적인 판단을 하려고 하는, partial하지가 않은 impartial이다 이거죠. 객관적인, partial이 아니라 impartial. 그리고 partial은 치우친 거잖아. 그죠? partial은 치우친. 근데 여기다 im 써가지고 공정한 이런 뜻이에요. 치우치지 않은. 이런 얘기. un 이렇게 쓴 다음에 jaundic를 써가지고 unjaundiced 하면은 편견이 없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황달도 되지만 편견도 되거든. jaundice라 이거죠. Jaundice, 황달, 편견. 미리 막는 거. Capacity, 수용 능력. 배를 썰어라! 하면 뭐야? 창자잖아. 그래서 이 창자라는 건 감정을 나타내. 그죠? 이건 머리지만. 그래서 visceral 하면 사교적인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 이거죠. 자, 본능적인 거고. 그래서 보통 viscerotonic 이런 말 쓰는데 감성적인 거예요. 감성적인 거. 자, purchase 됐고, witch 마녀, 뭐 beatific, beatitude가 행복이라는 뜻이야. beautiful 같잖아, 그지? 어? 네, beauty 같기도 하고. Beatitude 하면은 행복인데 beatific 하면은 축복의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recline, recliner가 안락 의자잖아. Armchair라고 하죠. 탁상 공론할 때도 쓰는 건데. 자, postmortem 사후 검시. 생검법 뭐라 해서 최근에서는 biopsy. 그죠? Biopsy. 살아있는 애를 갖다가 자르는 거를 biopsy라고 하고. 사후 검시를 autopsy라고 하죠. Autopsy, postmortem과 같은 것이 바로 autopsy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돼갑니다. 자, 보니까 야, 이 전설담을 사가세요 해가지고 sage가 이게 현명한 사람이지만은 원래 saga가 이게 슬기로운 무용담이야, 무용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말해주는 사람은 되게 sagacious 하죠. 자, 이건 왜 sapient 하겠지. Sapient, 호모 사피엔스처럼 슬기로운. 이거 쓰면 안 돼. Salient 이렇게 쓰면 안 돼. 이거는 아주 눈에 띄는 거예요. 외노가 어느 날 세일러문 복장하고 나타났다 이거야. 아유, 눈에 띈다. 그지? 자, express 표현하다. 오케이, 됐고. Tendentious는 어떤 특정한 경향을 가진다고 했는데 tendency가 경향이잖아. Tendency가. 그죠? Tendency가 경향이 어느 쪽으로 치우친. 그래서 특정 쪽으로 가는 이런 식으로 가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어요.